여기는 서울대병원입니다. 먼 나라로 떠나신 송해 선생님의 문상으로 왔습니다. 사람이 살아간다는 것은 너무나 부질없는 일이고 공술의 공수보입니다. 저는 송해 선생님하고 이경규 감독의 전국 노래자랑을 같이 촬영을 했어요. 그리고 또 우리 거포전협회 회원으로서 늘 회의 때도 뵙고 같이 식사도 하고 노래도 하고 그랬던 사이인데 백수천수하실 텐데 정말 저는 후배로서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. 인생 무상, 공술의 공수고 우리가 정말 착하게 살아야 되고 또 서로 사랑해야 되고 정말 진실되게 살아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여러분, 송해 선생님 가시는 길에 모든 국민이 묵념해 주시고 저 세상에서는 전국 노래자랑이 아니라 천국 노래자랑을 하시도록 우리가 기원합시다.